뭐 짐이 헐빈하네. 아, 이게 오토바이 타, 아, 오토바이 타기 좋은 도로네.
오토바이 많잖아.
안에 있는 거야?
주차를 해야 되나?
여기 행세.
우리 캠핑 왔으면 주차료 무료일 텐데.
여기는 이오토 캠핑장.
얘가 가라잖아, 계속. 아직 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어. 그지?
응?
저, 저, 저기 저거밖에 없다.
없는데 철쭉.
저 조금 있다, 조금.
아이고, 캠핑장 여기서 체크인을 해야 되나?
체크인 해야 될 거야. 체크인을 하는데 주차 요금 어떻게 하는지도 물어봐야 되고. 일단 주차를 하고.
D 일이 내려갔어.
D라고 돼 있네.
바로 좌측이라 그랬거든.
아, 맞아, 맞아. 오십, 여기 있네. 우리가 오십오 번이거든? 여긴가 보다.
오십오?
응.
어, 바로 왼쪽으로 알았어.
응.
오, 조용하네. 텅텅 비었다, 월요일. 내일 오늘 일요일이라서.
오십에서 오십칠. 오씨, 도로가 왜 이렇게 좁아? 어, 아.
우와.
시야가 좋은 데가 오십 후반대였거든.
음. 어디야? 이거 오른쪽 같은데?
잠깐만, 여기 오십일 번이 아직 안에 들어가야 돼.
어, 이,
우리가 지금 오 번이잖아.
오.
어, 여기다. 어.
저기 육이고 우리가 오가 여기네.
위가 오십오다.
후진에 들어가야 되네.
어, 여기가 오십오다. 이게 육, 육은 예약돼 있었어.
사람이 와 있네 벌써.
응. 길쭉한 사이트라서. 이게 보인다, 뭐 저렇게.
어. 근데 바로 밑에가 이제 애들 놀이터가 있네.
아, 그랬네?
애들 놀이터, 애들 있는 집에는 좋겠다.
응. 어, 저 밑에 물도 내려가나 보다.
어, 어, 취사장도 가깝네.
아, 그래. 맞네.
화장실 취사장 바로 이렇게 있고.
어, 좋네.
음. 아, 이거 숲속이라 좋다.
응.
요 바로 위, 여기가 하나 있고.
그리고 오십사.
오십사.
어, 그 정도면 충분히 안정감 있어. 응? 가볍잖아.
롤테이블 대용으로.
응, 엄청 가벼워. 십오, 오십육, 십칠? 디 오십칠. 오, 진짜 엄청 크네.
무지 있지.
어, 그렇다.
응. 근데 여기는 어 근데 여기 저쪽에서 전망은 안 보이겠다, 그치?
이게 제일 밑이야? 전망은 없어. 이게 나무에 가려가지고. 여기가 오십삼, 오십사, 어, 오십사.
오십사.
어, 동그랗게 돼 있어서 또 이쁘네. 오십, 여기는?
여기 마음에 들어.
어, 반듯하네.
네.
여기가 몇 번이야?
그늘이 많아. 오십삼 번?
오십삼?
전망은 별로 없는데 그늘이
어, 그늘이 많고 반듯하네.
응.
사이트 모양이.
응.
여기로 올라가 되겠네, 여기. 여기가 오십, 어, 오십삼.
응. 그늘이 많고 여기도 그늘은 많아.
여기 그럼
오십이겠네?
오십이.
어. 사이트 모양은 이거 더 예쁘다. 이거 별로다.
아, 여기는 폭이 좀 좁다.
좀 작다, 그지?
어, 폭이 좁고.
오십삼 번 여기까지만 와도 조용하겠다. 애 소리 하나도 안 나네.
안 들리잖아.
아, 들린다.
아, 소리 지르니까 들리지.
모양은 예쁜데요. 그늘이 없어요.
어, 여기 오십일.
응, 모양은 괜찮은데 그늘이.
어, 모양 괜찮네. 그늘이 지금 해가 넘어가서 그늘이 없고 아침에 오전에는 그늘이 있을 거야.
어.
여기 동쪽에 나무가 여기 가려주거든.
아, 그렇겠네.
어. 그 다음 번이 오십 번. 음, 여기 오십일, 오십.
어, 이게 가까운데 단차가 있어서 괜찮아.
음, 아래 위로 이렇게 돼 있어서 뭐 여기도 공간은 괜찮네.
어, 그게 좋네. 응.
근데 바로 뒤가 이제 차가 지나가는 도로가 진입로 쪽이네.
응. 근데 차가, 차가 뭐 많이 지나가겠어? 그래서 여기서부터 아까 하- 저기 화장실까지 계속 가야 되나 보다.
어, 이렇게 내려가면 화장실이 연결되고,
응. 어머나, 여기 트리하우스가 그거, 그러니까 화장실 어린이 이렇게 이렇게.
음,
아까 그 놀이터. 그러면 이쪽은
은근히 여기 오십은 물소리가 많이 나겠는데? 디 삼에서 삼십오. 이게
삼,
요거는 그냥 낮에 와서 놀다 가는 것처럼 데크.
삼, 이게 사,
그러니까 이거는 텐트 치기에는 삼, 들마루 같이 삼, 사.
사. 근데 오 번은 또 데크가 없다? 오 번은 데크가 없어.
어, 오가 더 뒤에 있어?
어. 데크 없이 그냥.
그럼 여기가 오. 여기는 차 대고 텐트 치기는 좀 복잡하겠다. 저 옆이 육이네. 오. 여기가 육.
오십까지 가는 길. 어? 저쪽으로 더 가. 저쪽으로 더 가.
그 다음에 그 옆이 칠.
칠. 어, 넓다, 여기는.
이거는 데크 놓고 칠, 구.
이게 팔이야.
어, 팔 왔다 갔다 해. 여기 팔.
여기 넓어. 차 댈 수도 있어.
어, 여기 넓다. 팔.
근데 데크가 너무 작아. 구는 어디야?
그러고 나면 여기가 구, 구, 십,
어디야? 이게 구네. 어, 십. 그 옆이 십일.
십일,
십이.
십이, 여기가 십삼. 어, 여기 십삼은 이렇게 길어.
어, 십삼은 무스게 또 뭐 앞에 바로 건물이고.
아니, 차를 여기 대고 저 안쪽에 대가면, 어, 데크 있네.
괜찮아?
십삼.
십삼이고 요 아래 십오. 그리고 편의시설, 화장실, 개수대. 여기가 십사.
이거는 절대 바로 옆이네.
어, 저 안쪽 십사고 십오는 개수대 저 안쪽에 넓어.
십육은 어디야?
번호가 없네.
십육.
여기 십팔,
이게 십육이야.
여기 십팔.
여기가, 여기가 십육.
아, 여기 십육.
두 팀용이에.
두 팀용이네. 안까지, 안까지 다다.
아.
오, 크다. 엄청 크다. 십육. 이 인 이 팀용.
십육. 다음에 십구야. 이것도 십구잖아.
십구. 십구도 두 팀용이네.
십구도 두 팀용이야.
이게 두 팀용이네. 십구. 오, 엄청 기네. 안쪽까지.
그래서 십구, 이십, 다음에 이십일 이렇게 된 것 같아, 오빠.
<gasps> 와, 근데 공간이 엄청 넓다.
어.
여기서
그리고 이제 이게 십구, 이십.
십구,
이게 이십일. 어, 예비도 있어.
이십일. 여기는 예비, 예비는 뭐야? 충분히 한 사이트 나오겠는데?
이십이도 두 팀용인가 봐.
이십이, 두 팀용이네.
응.
저까지, 안까지. 이게 원래 두 개인데 텄네.
그러니까 이십이, 이십삼, 다음에 이게 이십사.
어, 이십이, 이십삼.
이게 이십사.
그 다음에 반대, 맞은편에 이십사. 그리고 여기 이십오.
어, 이십오. 주차장은 뭐지?
이십오, 이십칠에 삼십, 이십육에 있어.
이십오 다음에 이십육은 저 안에. 이게 이십오야, 저 안에. 저쪽, 저쪽. 이쪽이 이십오, 이쪽은 딴 거야, 또.
아, 저 우측에,
어, 이.
우측 이십칠. 이게 이십육.
이십육인데?
이십육. 어, 여기 뒤에 정리 좀 있네.
음, 저기도 있어, 저, 저기 또 안쪽에. 여기 데크도 있다.
이십육. 여기 이십칠. 이십칠. 이십팔. 삼십일. 대. 오, 데크 엄청 크네. 삼십. 삼십도 공간이 뭐 거의 두 팀용 같은데. 이십육.
삼십이. 아,
삼십삼.
삼십삼. 데크 엄청 크네. 이게 몇 미터짜리야? 어, 엄청 크네.
저게, 저게 삼십사, 저 앞에 삼십오.
삼십사 노지. 그 밑에 데크 삼십오.
근데 이렇게 월요일에 없을 때는 저런 데 오면 무섭겠다, 혼자 있으면.
삼십삼 대자. 이거 괜찮고. 그 다음에 삼십사가 이 안쪽까지, 저 안이 삼십사고, 그리고 삼십오. 오, 엄청 크고 좋다. 육이었나?
아니다, 이게 삼 번이야, 사 번이야.
응, 가까운 쪽이야. 이게
어?
삼십칠. 오, 크네.
아, 이게 삼십육이네.
아, 여기가 삼십육. 저 데크는 필요가 없다.
응, 너무 작았어.
없애는 게 낫겠다.
응. 여기 삼십팔은 크다.
여기 삼십팔. 데크, 큰 데크네.
대구도 커. 어.
음, 큰 데크고.
어, 갑자기 큰 까지.
<gasps> 저 터널형을 완전 쳤네.
저 밑에도 크구나. 저 대통령이야?
어, 대자.
아, 대자라고 적혔구나.
음.
이게 삼십팔.
이게 삼십구.
아, 삼십구. 여기도 대자인가 보다.
그 다음에 이거 대자인데
어, 어, 번호가 없냐?
사십. 저 있네. 저 끝에서 있네. 사십.
사십.
엄청 크다.
여기 사십오.
그 다음에 또 사십일은 작아.
여기는 같이 써야 되겠다, 두 개.
삼십구, 사십일은 어, 두, 두 사이트인데 한 개보다 작아.
같이 써야 되겠다. 응.
사십삼,
이게 사십오.
아, 사십이.
응. 이게 사십이.
저 밑에 작은 데크 사십삼. 사십삼.
이쪽에 큰 데크는 사십사.
여기 사십사 큰 데크.
이게 사십오.
여기 사십오. 어, 이거 끝이야?
응.
어, 이렇게 넘어가서 저 건너편에서 중간에 계곡, 어, 또랑 사이에 두고 갈라져 있네.
못 건너가.
여기 디 일 단체팀.
아까 삼 번부터 했잖아. 이건 어디야?
엄청나게 크네. 단체용 디 일. 와, 대박. 디 일에서
여기 주차하는 사람들은
여기는 여기 산에 황매산 온 사람들 주차장, 장실, 공동취사장. 어? 샤워장이 없어? 어, 여기가 매점.
어.
오, 장작도 있네.
샤워비 천 원.
응.
이체도 된대.
응.
와, 천 원씩 내고 그냥 일 인용이네.
와인잔에
기울여 주세요.
이거 헹궈서 야- 와인 먹어야 되겠다.
응. 뭐야?
쪽갈비.
쪽갈비? 음.
오.
아.
오.
레드 와인.
아들들이 사준 와인잔에
맛을 한번 봅시다.
짠. 어때? 응. 이거 언제 이거? 재미있고 다정하고 유쾌하고 음, 그런 할머니 되기.
그래, 나이 먹고 그런 노년을 보내는
그게 아, 내 손주들한테 내가 이런 모습으로 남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내 목표야.
이제 노을은 없네.
뭐해?
어, 이제 진짜 깜깜한데.
응, 너가 많이.
마지막 라면으로 마무리. 오, 김서리인 거 봐.
내가 양이 먹으라고 냅뒀는데 양이 없다.
뭐 애들 집 만들어 놓은 거 봐. 두둑 두꺼비.
응. 그 말에 오면 애들이. 아, 여기 비 많이 오면 요, 요런데 깔려지고 있으면 시원하겠네.
어. 음, 여기 그런, 예, 물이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어, 여기도 아늑하네.
근데 아늑한데 또 요, 요 사이트랑 저 밑에 사이트랑 붙였잖아.
많이 가파르네.
와, 민들레 봐.
민들레가 엄청, 엄청 크다. 진짜 크다. 세게 물어야지.
아우, 힘들어. 폐활량이 안 좋은가?
이게 트리하우스야.
음. 거기 내려가는 길이 있어?
어. 어. 여기 이렇게 테이블 같은 게 만들어놔서
아.
쉴 수도 있어.
무섭다.
거미줄 막 있어. 여기도 내려가. 저쪽 개수대 나오잖아.
응.
이렇게 연결돼 있어.
응.
애들이 놀긴 좋겠다. 심심하면 어, 그래도 다닐 데가 있어서.
여기도 캠핑장인 거야.
여기 캠핑장, 어, 원래 캠핑장으로 이용했던 것 같아.
응. 이게 예약이 된다니까?
아, 그래.
응. 근데 어제는 무슨 행사한다고 안 받았는지.
그래서 음.
그러니까 B 육 이렇게 돼. 여기 B, C 사이트네.
아, B, C 사이즈네.
여기가 B.
A, B, C 다 있는데?
응. 저 위에가 A인가 봐.
어, 제일 위에가 A 라인이고 두 번째가 여기가 B고 중간이 C 라인이네.
어, 그러네.
음.
저 밑에 절도 보이고.
음, 여기가 캠핑장 자체가 엄청 칠해.
어. 그래. 지금 유월 다 돼가는데 추웠다, 어젯밤에. 안녕.
는 카드 전용 사전정산. 사전정산 이래 가야 되겠지. 등록돼 있다 그랬거든.
응.
잠시 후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주차 요금은 이만 이천이백.
쓰면 이걸 쓰라는 거야.
주차 요금은 이만 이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캠핑장 이용자요.
할인.
네, 수고하세요. 거의 아예 처음부터 저리 들어갔어야 되네.
하루 있었는데 이만 이천오백 원?
음, 이게 일일 주차요금인가 보다. 물 받아놨다. 이제 보내게 하려고.
음.
압촌호가 여기서 보니까 좀 크네.